안녕하세요. 부동산 일 번지 티비 창녕 케이씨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도 평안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창녕 읍내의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영상에 보시는 주택인데요. 아주 고급스럽게 리모델링한 단독주택입니다. 본주택의 위치는 창녕읍 송현리입니다. 창녕군청 사거리에서 화왕산 방면 사 차선 대로를 접한 주택입니다. 본주택 토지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토지의 지목은 대지입니다. 대지 면적은 사백삼십일 제곱미터, 평수는 백삼십 평입니다. 주택 건평은 육십육 점 일이 제곱미터, 평수로는 이십 평입니다. 실사용 면적은 약 서른다섯 평 정도입니다. 이천이십 년 시월에 집 뼈대만 빼고 완전 올 리모델링한 주택입니다. 소유비용 일억 원 이상 투자된 집입니다. 최고급 인테리어 자재로 리모델링한 집입니다. 집 내부 구성은 방이 네 개, 거실, 주방, 욕실 세 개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난방은 도시가스 난방이고 보일러와 배관 전체 교체하였습니다. 창녕에서 찾기 힘든 고급 주택입니다. 본주택 매매가는 오억 원입니다. 매매가는 조금 조정 가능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